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 그리 말씀하는데, 근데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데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하냐 이렇게 묻습니다. 말이 되는 것 같긴 하죠. 그죠? 다 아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께 뭐 이렇게 미주알 고주알 우리 형편과 사정을 왜 이야기해야 될까? 왜 기도를 해야 될까? 이제 기도 무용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십니다. 이게 좀 뭐 큰 믿음처럼 보이지만 자칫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런 오해를 낳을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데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합니까?
사랑하는 연인들끼리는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 줄 알고 있지만 사랑한다고 말해주기를 원합니다. 또 부모님은 때로는 이 자녀의 마음과 상황을 다 알고 있더라도 자녀 입으로 또 이렇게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기도로 모든 상황을 아뢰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이에 그런 마음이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그것이죠. 앗수르 산헤립 왕의 침공으로 인해서 남유다가 포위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오늘 기도하면서 매달리는 장면 아닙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이 일을 진즉에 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시고 이미 알려주신 그런 상황들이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남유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포위되었을 때에 희한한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구스라는 나라의 왕이 앗수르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러면서 야, 우리 한번 싸우자. 그런 희한한 상황이 벌어졌죠. 구스 왕이 싸움을 걸었기 때문에 이게 앗수르의 산헤립 왕은 하루빨리 남유다와의 전쟁을 이제 종결시키고 가야지 마음이 편한 것입니다. 두 개 나라와 동시에 싸우는 것은 부담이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앗수르 산헤립 왕이 이전에는 그 부하를 시켜서 랍사게 장군을 보냈는데 구스 왕이 시비를 걸어오니까 빨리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이제 본인이 직접 이 싸움에 이제 등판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그 상황에 이제 앗수르 왕이 직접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편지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이 히스기야 왕의 오만함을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도전을 하죠. 지금까지 히스기야 왕 너는 다른 신들을 믿고 있던 모든 나라들이 다 멸망한 것을 보지 않았느냐.
어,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라는 신을 네가 섬기고 있지만 그 하나님이라는 신이 너와 너네 나라를 구원해 줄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이제 오만한 내용을 편지에 써서 보낸 것이죠. 또 이 앗수르 왕은 자신이 그동안 무찔렀던 나라의 왕들을 조목조목 이야기하면서 무슨 왕, 무슨 왕, 무슨 왕, 그 용감했던 왕들이 지금 다 어디 있냐? 어? 내가 다 무찔렀지 않았냐? 근데 히스기야, 네가 뭐라고 나에게 맞설 수 있겠냐? 빨리 항복해라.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하나님은 앗수르 왕 산헤립의 이런 그 오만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무엇을요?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하나님을 의존하는 자리에 나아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산헤립 왕이 보낸 그 편지를 들고 성전에 올라가서 편지를 쭉 펼쳐놓고 기도를 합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지으셨나이다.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죠. 우리가 지난 주일 오후에도 다윗이 창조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 시편을 읽어보지 않았습니까? 그죠? 히스기야도 창조주 하나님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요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본문에도 히스기야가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죠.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쫙 펼쳐놓고 하나님 이거 한번 보십시오. 앗수르 산헤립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오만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글을 써서 보냈는지 하나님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 글을 한번 보십시오. 히스기야는 지금 이 편지를 펼쳐놓고 기도하기를, 이 문제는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문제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하는 장면을 보면 참, 야, 내가 하나님이라도 참 도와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예요.
참 얼마나 간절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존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법만한 그런 기도이지 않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만큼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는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진실되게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는 순간 그 문제는 더 이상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가 되고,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되었을 때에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설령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방법이 내 인생의 가장 선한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되는 시간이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를 하나님 당신의 문제로 받아들이셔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믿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